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id I'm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프라그먼트 디자인은 흔히 알려진 의류만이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활동 중이다. 콜라보 제품에는 이 번개 모양이 항상 어딘가에 박혀있거나 나염이 되어 있다. 요망한 번개라고 불리는 프라그먼트와 협업한 제품들을 보고 하는 말이다. 베이스는 건들지 않고 최소의 디테일로 최대의 미를 뽐낸다라는 철칙의 제품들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디자인도 안 변했는데 가격은 몇 배가 된다며 투덜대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가성비로 로얄토를 10쪽 구매하겠습니다. 프라그먼트 1 조던이 있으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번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로얄토가 퍼플토보다 싼데 로얄토가 더 이뻐요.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저 같으면 로얄토를 사겠습니다. 자, 프라그먼트 에어조던 3를 보면은 저 에어조던 3의 특징인 코끼리 패턴이 빠져 있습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midsole에는 프라그먼트 디자인과의 협업 시에 자주 확인되는 디테일이 printing 되어 있으며 그 위에 조던1 하이 프라그먼트와 같이 여기 요망한 번개가 박혀 있습니다. Heel tab 안쪽에는 프라그먼트 로고가 거꾸로 박혀 있고 투명 heel cup 안쪽에 프라그먼트 심벌이 멋들어지게 새겨져 있습니다. Insole에도 프라그먼트의 로고가 printing 되어 있습니다. 프라그먼트의 콜라보 치고는 지금 상당히 많이 이 콜라보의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 기존의 거에 비해 이런 프라그먼트라는 특징을 많이 넣은 게 이 조던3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던3 프라그먼트 리뷰가 끝났고요. 이거는 제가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인데, 이게 조던3 우먼즈로 나온 제품인데, 이게 잘 구하면은 지금 정가 이하로도 구할 수 있는 모델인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여성들이 착화했을 때 정말 이쁠 모델인데 이게 왜 인기가 없는지 정말 미스테리한 제품입니다. 다음 편에서 제가 이 모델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